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아셨죠? 네, 안녕하세요, 이묵입니다. 네, 오늘 찍을 영상은 최근에 미미르가 어, 제가 알기로는 템 이렇게 나오는 거에 영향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최근 제보를 들어보니까 미미르가 없으면 템이 안 주워진다고 해서 제가 오늘 그 지하 던전 한 시간씩 사냥해보면서 미미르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삼십오짜리 궁수로 시작할 거고요. 완전히 똑같은 동스펙으로 딱 한 시간씩 사냥을 해볼게요. 지금 미미르 아예 없는 상태고 어, 지금 길드 버프만 있는 상태입니다. 한번 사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 감옥 일 층. 첫 번째는 일단 미미르 어, 없이 사냥 한 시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안쪽으로 들어가서 할게요. 요즘에 저희 서버 막피, 그 호랑이 길드 막피가 생겨가지고 또 이렇게 막 저희 쓸, 쓸러 댕겨가지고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네, 지금 보니까 어, 일단 한 시간을 할, 거의 다 했거든요. 오십구 분 삼십 초인데 일단 골드는 삼천이백팔십 골드, 어, 경험치 사 점 일 퍼센트, 일반템은 세 개, 그리고 위그드람 세 개, 그 다음 스킬, 어, 기술서 로그, 이건 바로 쓰면 되겠네요. 그리고 물약은 두 개 이렇게 먹었습니다. 요거 한 시간 딱 채우고, 요번에는 제가 미미리를 채운 다음에 한번 경험치를, 경험치랑, 어차피 경험치랑 골드는 많을 텐데 템이, 득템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시간 딱 됐네요. 자, 풀어주고. 자, 이제 미미리를 일단 채워줄게요. 어, 요거 기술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안 먹겠습니다. 최대한 동등한 조건을 맞춰주기 위해 안 먹고, 여기서 그냥 미미르만 하나 더 채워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나 구입해서, 아, 이렇게 하면 뭐 하나 또 뭐 먹었네? 미미르 하나 채워주고, 지금 미미르가 상당히 됐거든요. 자, 미미르 이만 남았죠? 자, 다시 한 시간 사냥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어, 거의 한 시간 다 사냥을 했는데 보, 보시다시피 일단 미미르를 써서 사냥을 하니까 확실히 템 득템률이 올라간 게 보이시죠? 일단 일반 고급, 고급, 고급템도 하나 먹었고, 일반템도 훨씬 많이 먹었고, 훨씬 많이 먹었고, 위그드람도 먹었고, 스킬 북도 두 개인가 먹었어요. 세 개 먹었네.
확실히 어, 지금 이걸 정리를, 영상을 정리를 해보자면 미미르가 없어도 일단 템은 먹어지는데 어, 템의 득템률은 미미르가 있어야지만 확, 확률이 올라간다. 이거는 어, 지금 이번 영상으로 통해 기정사실이 되는 게 맞고요. 그리고 지금 더 심각한 문제가 이런 문제가 있어요. 지금 제작 장비가 사라지는 이런 버그가 있거든요. 요것부터 일단 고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확인한, 확인한 그 버그만 벌써 이렇게 가지요. 자, 이거를 좀 채팅을 글꼴을 좀 바꿀게요. 크게 해서 크기를 칠십이. 자, 일단 제작 장비가 사라집니다. 희귀 제작 아이템을 했는데 사라졌다고 그 관련해서 내용이 이렇게 영, 올라오는 것도 있고, 이거는 제가 직접 경험한 건데 본캐 길드가 채팅 내용이 부캐로도 접속을 해도 보여요. 이것도 렉이 고치셔야 됩니다. 버그, 버그. 그리고 오토 돌려놓으면 자꾸 오토 돌려놓고 자동 사냥하는 거 있잖아요. 절전 모드인가? 그거. 그거를 하면 자꾸 포션 안 빨리고 계속 죽는다는 거예요. 이 버그도 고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미미르를 빨면 자꾸 부캐에 먹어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위그드람도 증발하는 이 버그도 빨리 고치셔야 되고요. 지금 카카오톡은 빨리 어 지금 어 요즘에 오딘이 인기 많은데 이런 짜잘짜잘한 버그들을 빨리빨리 고쳐주셔야 어 인기가 계속 지속되고 유입이 되는 거니까 좀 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